네, 성도님들 혹시 영화 실미도를 아십니까? 이 영화 실미도는 이 실미, 실미도라는 그 섬에 육팔사 부대라는 이 북파 공작 부대가 모여서 이 북한의 김일성을 암살하고자 훈련하는 그 모습, 또 그들 가운데 일어나는 갈등과 육팔사 부대가 해체되는 이 과정까지를 그린 영화로 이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이 육팔사 부대는 이 사형수 등 또한 또 한 번의 그런 삶을 살 기회를 얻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그 기회를 주어 그들을 특수 요원들로 만들어 그 김일성을 암살이라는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가도록 했습니다. 그들은 이 북한으로 침투하여 이 수장을 죽여야 하는 그 임무를 맡았기 때문에 그 혹독한 훈련을 받게 됩니다. 고문을 당해도 절대 입을 열지 않는 그 훈련을 비롯하여 여러 가지 살인, 군사훈련 등 실제로 그들이 훈련을 받을 때 일곱 명의 사람들이 죽었다고 하니 그들이 얼마나 혹독한 훈련을 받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왜 그렇게 혹독한 훈련을 받았을까요? 그것은 그들을 더욱 강한 요원으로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바로 김일성 암살이라는 그 엄청난 사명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큰 사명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그 혹독한 훈련과 힘듦을 거쳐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도 큰 시련이 닥쳐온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앞서 언급한 육팔사 부대의 훈련 내용과 그 동일하게 하나님의 사명을 가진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담임 목사님을 통해 이 강단에서 선포된 그 하나님의 말씀 중에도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그 순간까지도 믿음의 말을 하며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그 전부터 이미 수많은 역경과 그 어려움을 통해 그가 단련이 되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큰 사명을 감당할 사람들의 그 삶에는 혹독한 훈련과 힘듦, 어려움 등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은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 즉 교회를 세워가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을 감당하는 것인데, 이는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단은 우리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처럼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 큰 사명자로 하나님의 나라의 더욱 큰 용사로서 사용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실현, 훈련시키시고자 하는 그 테스트를 하실 때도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렇지만 이 모세가 왕의 교육을 받고 왕의 음식을 먹다가 미디안 광야로 가서 사십 년을 그 목동의 삶을 살았던 것도 그런 훈련의 과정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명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때로는 그 어려움과 힘듦을 견뎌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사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그 대의, 그 큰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에 그 주어진 어려움과 힘듦을 무조건 견뎌내며 성장해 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하나님의 큰 대의, 큰 사명을 이루고자 큰 포부를 가지고 전도 여행을 떠난 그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마가 요한입니다. 이 마가 요한은 바나바의 조카이며 예루살렘에서부터 바울과 바나바를 따라 안디옥까지 갔던 사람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 안디옥 교회의 파송을 받아 제일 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었고, 그때 요한은 조력자로 함께 갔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인 오 절 우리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살라미에 이르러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아멘. 그들은 이 구브로 섬 오른쪽에 있는 살라미에 도착하여 복음을 전하고 이 바보에 도착했습니다. 이 바보는 구브로 섬의 수도입니다. 그곳에서 이제 바 예수라 하는 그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이 마술사를 만나게 됩니다. 이 바예수라 하는 거짓 선지자는 이 구브로 섬의 그 총독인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면서 그에게 여러 가지 조언을 이렇게 해주며 함께했던 사람입니다. 이 서기오 바울은 지혜가 충만하고 심오한 진리를 탐구하던 사람이었는데, 이 바보의 바울과 바나바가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자 했습니다. 그때 이 서기오 바울 옆에 있던 마술사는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대적하며 총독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도록 방해 공작을 했습니다. 영적으로 보면 이 복음이 들어가는 것을 막고자 거짓 선지자를 통해 사단이 역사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성령에 충만하여 영적인 힘으로 그 거짓 선지자 바예수를 눌러버렸고 그의 눈을 멀게 했습니다. 이것을 본 이 총독 서기오 바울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놀랍게 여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내용이 오늘 또 다른 본문인 십삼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더 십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서기오 바울과 이 거짓 선지자인 또 마술사 바예수와의 그 상황이 끝나고 사도 바울과 바나바의 조력자로서 함께 힘차게 출발했던 이 마가 요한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마가 요한이 왜 바울과 바나바를 떠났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신학자들은 여러 이유로 이것을 추측합니다. 뭐 첫째, 요한은 뭐 사전에 구브로까지만 동행하기로 했다. 두 번째로 뭐 사촌 바나바를 따라왔다가 바울이 선교의 그 주도권을 잡고 있는 것을 보고 바나바가 소외된 데에 그 불만이 있어서 떠나갔다. 또 뭐 향수병이 들었다. 뭐 용기 부족으로 돌아갔다. 뭐 바울이 풍토병에 걸려 그것을 보고 겁을 먹었다. 뭐 마가 요한은 유대인에게 관심이 있었는데 사도 바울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계속 전하니까 떠나갔다. 뭐 고단한 여정 때문에 떠나갔다. 뭐 이런 이유들을 신학자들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이유를 추측할 수 있지만 어쨌든 나중에 이 요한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지게 된 것을 볼 때 요한이 떠난 이유는 분명 좋은 이유는 아니었을 것이 확실합니다. 그리고 이 요한이 떠난 것에 대해 바울은 크게 실망하고 상심하였을 테고 전도 여행에 힘이 빠지게 되는 것도 분명했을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 바울과 바나바에게 이 전도 여행이 첫 번째 전도 여행이었기도 했고 가보지 않았던 그 길을 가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을 것입니다. 서로 의지하고 서로 으쌰으쌰하며 힘을 내자고 격려해도 모자랄 판에 요한이 바울과 바나바를 뒤로 한 채 그 어려운 상황을 뚫어내지 못하고 결국 본국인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번, 돌아가 버린 것입니다. 만약 제가 사도 바울이나 이 바나바의 입장이었다면 참 허탈하고 마음이 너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제 친동생이 이제 한 달 전에 미국에 왔다가 지난주 목요일 날 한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저도 이제 미국에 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공항에서 가족을 배웅하는 경험은 처음인데, 어, 동생을 공항에서 배웅해주고 돌아오는 차 안에서 얼마나 마음이 딥 다운이 되던지요. 동생이 돌아가면 언제 다시 만날지 모르기에 참 마음의 아쉬움과 이 한 달 동안 함께 시간을 보내며 행복했던 시간을 생각하니 마음 한켠에 왠지 모를 허탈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는 뭐 놀기 위함이나 뭐 여행으로 타지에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대의를 위하여 정말 생명을 내어놓고 복음을 전파하고자 힘차게 전도 여행을 출발했는데 갑자기 맥빠지게 함께했던 사람이 전도 여행에 함께하지 못하겠다며 본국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과 바나바의 마음에는 얼마나 큰 어려움과 힘듦이 있었겠습니까? 더군다나 복음을 전파하며 사람들이 회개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 구브로에서는 열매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는 여러모로 큰 실망감과 힘듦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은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인해 이 새해에 뭐 구역장이나 선교회장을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아니면 새로운 사역들을 힘차게 이제 시작했는데 주변에서 이러저러한 말들로 인해 마음의 어려움이 생기고 힘듦이 생기는 것입니다. 새로 맡은 사역을 감당하기 그 힘든 상황들, 어, 새로 맡은 사역을 감당하기 힘든 상황들이 삶 가운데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니까 행복의 길만 걸으면 좋을 텐데, 기쁨의 길만 걸으면 좋을 텐데 삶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거기에서 멈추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어렵고 실망함이 크게 있던 이 바울과 바나바는 그 자리에 주저앉지 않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계속 전진하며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들은 이 선민사상으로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만의 구원이다라는 그 생각에서 이방인도 구원받아야 된다라는 그 생각으로 가치를 바꾸어야 했고, 그로 인해 타국으로 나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며 그 문화를 이겨내야 했고 환경과 음식을 이겨내야 했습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든 그 상황들을 뚫어내면서 사역을 감당해냈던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일 차에서 삼 차 전도 여행을 감당해내고 또 로마로 압송되어 갔던 사 차 전도 여행, 또 그 이후 오 차 여행까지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힘있게 감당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자 할 때 많은 어려움들이 우리 앞에 닥쳐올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사람에게도 큰 시련이 닥쳐온다 입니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할 때 꽃길만 걸으면 좋을 텐데 그 길은 절대 꽃길이 아닙니다. 그 길은 좁고 험한 길입니다. 꽃길이 아니라 오히려 가시밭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그 가시밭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보다 잠을 덜 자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만 봐도 세상 사람들보다 잠을 덜 자야 할 수도 있습니다. 기도해야 되니까요. 또 세상 사람들보다 많은 시간을 사역 가운데 써야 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지출하지 않는 그 물질을 때로는 지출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대로, 자신의 그 생각대로 삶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그 가치 기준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기에 꽤나 힘들고 어려운, 때로는 치열한 삶을 살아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도 죄인된 나의 모습과 이 초라한 나를 보며 나까짓게 무슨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냐며 스스로를 자책할 때도 있을 것이고, 또 내까짓게 무슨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냐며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할 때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것을 견뎌내야 합니다. 육팔사 부대가 큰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고강도 훈련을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은 삶 가운데 이러저러한 크고 작은 그 시련들, 그것들을 견뎌내며 훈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동일하셨습니다. 십자가라는 그 하나님의 귀하고 큰 사명을 감당하시고자 할 때 어떤 이는 절대 십자가를 지시면 안 된다고 예수님을 막아서는 사람도 있었고, 자신과 동고동락했던 그 사람들이 자신을 떠나가는 어려움을, 어려움도 겪으셨습니다. 자신과 어릴 적부터 그 알고 지내던 그 사람들과 또 부모와 동생들 앞에서 발가벗겨져서 십자가에 매달려야 하는 극강의 수치를 경험하셔야 했고, 수많은 채찍질을 비롯해 가시면류관을 써야 했으며 손과 물에, 손과 발에 못을 박혀야 했고 옆구리에는 창의 찔림을 당하셔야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올라가신 그 골고다 언덕길은 꽃길이 아니라 가시밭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견뎌내셨고 감당해내셨고 결국 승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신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이십니까? 하나님의 사람이세요? 그렇다면 견디시기 바랍니다. 사역을 감당하기가, 사역을 감당하다가, 아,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살다가 때로는 우리 앞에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크던 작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우리는 그 문제들을 견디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끝까지 버텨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강도 훈련을 잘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 바나바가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나려고 할 때 마가 요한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한번 마음을 잡고 이 차 전도 여행을 함께 다시 한번 함께 떠나려, 떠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요한과 함께 가기가 어렵다고 생각하였고 바나바, 바나바는 이 조카인 요한을 한 번 더 믿어보자고 의견을 냈습니다. 의견 차이가 좁혀지지 않아 결국 바울과 바나바는 갈라지게 되었고, 바울은 실라와 함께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났고 바나바는 이 요한과 함께 이 차 여행을 떠났습니다. 어떤 면으로는 이것도 하나님의 큰 계획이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케 하는 데 있어서 전도 여행팀이 한 팀에서 두 팀으로 확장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요한도 처음에 그 어려운 훈련 앞에 실패했지만 그 이후 어려운 훈련들을 잘 이겨내어 바나바와 함께 이 두 번째 전도 여행을 성공하였습니다. 골로새서와 이 빌레몬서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훗날에 바울, 바울은 이 마가 요한을 동역자로 부르게 되었고, 디모데후서를 통해서 바울이 요한은 나의 사역에 유익한 사람이다 라는 말을 할 정도로 요한은 귀하고 큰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이 마가 요한은 사복음서 중 마가복음을 기록하게 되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요한은 처음에 어려움 앞에 실패했습니다. 다시 한번 실패하였지만 다시 한번 그 도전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훈련에 성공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바울과 바나바처럼 큰 어려움과 힘듦 앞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것을 계속 뚫어내고 전진하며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한 것도 귀한 것이고, 요한처럼 실패할 때도 있지만 다시 한번 마음을 잡고 결국 믿음의 용사가 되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도 너무나 귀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한 상황에 있으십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어려움 앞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잘 이겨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실패하셨습니까? 무엇도 상관없습니다. 또 한 번 일어나서 달려나가면 됩니다. 비록 그 길은 좁고 험한 길이지만, 가시밭 길이지만 버티고 달려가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의 귀한 용사가 되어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달려가는 이 가시밭길을 계속 가다 보면 어느 순간 그 길이 천국의 길이 되어 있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